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제가 긴급하게 준비한 페페코인이요. 다시 한번 페페코인 제가 여러분들에게 구독자분들은 다들 받아보셨을 거예요. 무조건 선취매해야 된다라고 12월부터 강조드렸어요. 12월, 15월부터 올랐던 추세가 계속해서 작전 세력들이 들어온 만큼 지금 또다시 밈코인들이 대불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지금 밈코인은 한번 급등이 나오면 다시 한번 70% 이상 폭등이 나오고 있는 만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페페코인의 lockup 일정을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페페 재단이 발표해준 lockup 일정과 히든 종목을 지금부터 공개드릴 건데, 이 lockup 일정이 왜 이렇게 돈이 되냐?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선취매할 수 있는 문자 발송 드리고 있어요. 다음 lockup 일정이 있는 문서 발표와 선취매할 수 있는 문자를 전달드리고 있는 만큼 12월 1일 무덴코인 미리 매수해야 된다. 왜? 12월 12일이 바로 lockup 일정이기 때문에 우리 선취매하자라고 해서 정확하게 200% 이상 수익률을 잡아드렸습니다. 약속된 날짜에 맞춰서 약속된 물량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선취매 문자 발송과 다시 한번 지금 타점들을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다시 한번 문자와 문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선취매 종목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여러분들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지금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시장이 하락이 나오다가 가장 먼저 출발하는 게 밈코인이요. 네, 밈코인은 말씀드렸죠. 한번 시작을 하게 되면 몇천 퍼센트, 1만 퍼센트는 기본으로 나오는데 그 중심에 이번에는 페페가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린 대로 지금이 기회인 이유가 작전 세력들의 매집세가 들어왔어요. 주가가 떨어지면 빨간색의 매도 물량, 31선 돌파 자리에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 어때요? 강한 상승 랠리가 계속해서 나와줬던 만큼 지금 추가 상승에 대한 부분이 아주 높다. 왜? 세력들의 매수세가 정확하게 파악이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봉을 보시면 어때요? 주가가 31선을 타고 노는데 매수와 매도를 반복해요. 근데 주가가 크게 이탈하지 않은 이유는 뭐다? 지금부터 우상향이고 터는 건 개미들, 사는 건 세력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만큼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과 지금 이 세력봉 설정 방법을 전달 드릴 겁니다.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먼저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공개해드리니까 지금 문자, 선취매 종목 문자와 lockup 일정 확인해 보셔야 된다. 지금부터 매수는 확인됐죠. 목표가인 lockup 일정과 지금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분들에게는 1900%짜리 대형 히든 종목까지 공개해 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죠. 밈코인이 1만% 이상까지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밈코인은 무조건 우리가 담아가야 될 가장 기본이다. 근데 밈코인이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이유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재단이 발표해준 일정대로 움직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바로 lockup 일정이라는 건데, lockup 일정이라고 하는 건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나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거예요. 근데 그 묶어둔 물량을 거래소와 협의해서 해제를 하는 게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이에요. 그래서 이걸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 왜? 사전에 발표를 해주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사전에 먼저 문자 발송을 드립니다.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유튜브 최초로 24시간 제가 lockup 일정을 앞둔 종목들 가입비 비용 조건 없어요. 제 채널 빠르게 키워주시고 저 먹고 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돈이 되는 정보를 드리기 때문에 100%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빠르게 나는 선취매 종목이 필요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돈이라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lockup 해제 일정은 재단과 거래소가 협의가 되면 사전에 발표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lockup 일정 4주 전부터는 작전 세력들이 강하게 흔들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5일 전부터는 개인 투자자들이 따라붙을 만한 호재와 5일 연속 양봉을 만들어주죠. 그러고 박스권에 가둬요. 왜? 개인 투자자들이 조금 더 달라붙게. 그러다가 한날한시에 재단과 세력들은 빠져나오고 개인 투자자들은 손실만 보는 게 바로 lockup 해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일정을 이제 미리 하니까 당하지 말자. 자, 실전에서 대응해 봅시다. 토큰 lockup 해제 후 폭락이라는 뉴스 많이 보셨을 거예요. lockup 해제 일정이 정해지고 사전에 발표가 나면 계속해서 흔들면서 작전 세력이 오르다가 이렇게 4, 5일 호재와 같이 양봉을 띄우고 여기다 가둬요. 왜? 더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들어오고 비중을 실을 수 있게 저점이니 하면서. 그러다가 lockup 해제 일정이 끝나면 바로 먼저 던지고 나서 개인 투자자들 분들만 손실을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lockup 해제 후가 아니라 lockup 해제 일정 전을 공략해서 강한 수익 벌어가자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구독자분들은 이미 정말 많은 수익을 벌고 그냥 영상 보고만 계신 분들과 지금 차이가 벌어지기 시작했다. 다시 한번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취매 종목들 지금 바로 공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에게는 2025년 완벽하게 매집이 끝난 대규모 매집 종목이 있어요. 제가 시세조종팀에 오래 있던 만큼 시세 조정 팀이 완벽하게 작전을 해준 종목, 2026년 상반기 최소 1900% 이상 폭등 예정인 종목까지 제가 지금부터 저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에겐 이번 대불장 확실한 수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번 기회만큼 놓치지 마시고요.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취매 종목들을 문자 발송과 문서를 드려요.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은 저희 소통방 들어오셔도 돼요. 저희 소통방 또한 100% 무료입니다. 지금 대불장을 확실한 정보 없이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 또다시 돈을 벌 수 없어요. 재단과 세력들의 정보로 제가 정확하게 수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빠르게 나는 선취매 종목 필요하다. 돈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